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당신과 우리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로 비유를 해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당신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하시는 그런 비유들 가운데서 아마 이보다도 절박하고 호소력 있는 비유도 없을 거예요. 양과 목자의 비유보다도 훨씬 더 간절함이 묻어나는 그런 비유 말씀이죠. 자, 양과 목자의 비유에서는 양이 목자를 필요로 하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목자가 없다고 반드시 죽는 것은 아닙니다. 운 좋게도 도둑의 손도 용케 피하고 성냥이한테도 잡혀먹지도 않고 야생에서 끝까지 생존하는 그런 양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의 경우는 다르죠. 가지가 부러진다든지 잘려져서 나무에서 분리되는 그 순간에 그 가지는 끝장이 나고 맙니다. 나무에 붙어 있으면은 그 생명의 수액을 공급받아서 잎을 내고 꽃을 틔우고 열매를 내놓지만은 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은 그 가지는 반드시 말라 죽게 되는 거죠.
어, 가끔씩 부러진 가지를 볼 때가 있을 겁니다. 절반은 부러지고 반쯤만 붙어있는 그 가지가 용케도 잎을 내고 꽃을 피우는 그 모습을 우리는 신기하게 쳐다보곤 합니다. 이게 나무가 지니고 있는 힘이에요. 가지가 어떻게든 그 나무에 붙어만 있으면은, 반만 붙어 있어도, 반에 반만 붙어 있어도, 그 반에 반에 반만 붙어 있어도 그 가지는 말라 죽지 않고 나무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가지가 온전히 붙어 있는 경우와 반만 붙어 있는 경우와 반에 반만 붙어 있는 경우는 분명히 차이를 내게 되죠. 얼마나 붙어 있는가에 따라서 수액을 빨아들이는 힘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큰 차이를 빚게 됩니다. 온전히 성한 가지는 수액을 빨아들이는 힘이 세기 때문에 나무가 주는 수액을 전부 다 빨아들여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되지만은 반만 붙은 가지는 수액을 빨아들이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나무가 주는 수액을 다 빨아들일 수가 없어서 결국은 많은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거죠. 가지가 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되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의 공급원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을 떠나면 우리는 그 생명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다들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자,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여태까지는 제 힘으로 살았지만은 이제부터는 제 힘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으로 살겠다는 그 의사를 표명한 거죠. 그게 세례 서약이고 우리 모두는 이 약속을 하느님께 다 드렸습니다. 마귀와 세속과 육신을 끊어버리고 하느님께 귀의해서 하느님 뜻대로 살고 하느님 힘에 의지해서 살기로 그렇게 약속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은 세례 서약을 얼마나 잘 지키고 있습니까? 정말 내가 하느님의 힘만 의지해서 살고 있다고 자신할 수 있겠어요? 지금 하느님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 우리 중에 도대체 몇이나 있겠습니까? 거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들 자기 힘으로만 살고 있을 겁니다. 만일 내가 지금 기도 없이 살고 있다면 그것은 내 힘으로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내 힘으로 안 살고 하나님의 힘으로 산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힘으로 산다는 뜻이고, 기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힘으로 살지 않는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도 지금 우리 신앙 속에는 정말 기이하다 못해서 기괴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기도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오늘날 부지기수로 많아졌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도 안 하면서 신앙인이라고 말하고, 기도도 안 하면서 가톨릭 신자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엉터리 같은 소리가 어디가 있습니까? 기도 안 하는 신앙인은 존재할 수가 없죠. 기도 안 하는 가톨릭 신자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는 사람이 신앙인일 수가 있습니까? 자, 신앙인이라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신앙인이라는 이 말의 뜻은 믿을 신자에 의지할 앙자, 사람인자, 즉 하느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 한마디로 기도하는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도 기도는 아예 하지 않고 주일미사 한 번이 기도 생활이 전부인 그런 신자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기도하지도 않고 기도할 줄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은 하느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지만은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은 하느님을 믿고 있으면서 하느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왜? 가장 행복한 길에서 지금 가장 불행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느님을 믿는 사람이 기도를 하지 않아서 하느님을 만나지 못한다는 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하느님과 함께 하겠다고 해서 그렇게 세례를 받아놓고서 기도도 하지 않고 하느님 없이 살고 있다면 아마 신앙 속에서 이보다 더 비극적인 일은 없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하느님을 얼마나 믿고 있고 하느님께 얼마나 기도를 드리고 있는지 스스로한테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과 인생을 하느님의 힘으로 사는 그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만큼으로 그 간극이 벌어지게 되어 있어요. 평탄한 길을 갈 때는 그 차이를 못 느낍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굴곡을 만나게 되고 위기에 처하게 되면 그 차이는 어김없이 드러나게 되죠. 자, 평소에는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이 훨씬 힘이 센 것처럼 보입니다. 잔머리를 굴리고 꾀를 부려가면서 돈도 잘 벌고 더 잘 사는 것 같죠. 거기 반해서 하느님 힘으로 사는 사람은 인생을 더 힘들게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늘 손해만 보고 늘 당하기만 하면서 그 삶이 순탄치가 않아요. 남들이 쉽게 쉽게 가는 길도 어렵게 어렵게 가게 되거든요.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바보 같아 보이고 무능한 것처럼 느껴지지만은 그 시련이나 환난이 닥치게 되면은 그때는 그 둘의 양상이 판이하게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기 힘만 믿고 까불었던 사람은 환난 앞에 너무나 쉽게 넘어지게 되죠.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기 힘만으로 살았기 때문에 자기 힘이 무너지면은 그 길로 쓰러져서 다시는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하지만 하느님의 힘을 믿고 의지했던 사람은 오히려 환난 중에 더 힘이 세어지게 됩니다. 자기 힘에 하느님의 힘이 실리기 때문에 누구도 감당하지 못할 초월적인 힘을 받아서 능히 그 시련을 이겨내게 되는 거죠. 우리는 때로 우리가 믿는 그분이 하느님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그분의 힘을 과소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브리엘 대천사가 일러줬던 그 말씀을 새겨드려야 됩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셨죠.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은 하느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한테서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도 하느님은 그것을 능히 가능케 하십니다. 바로 하느님이 하느님이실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이런 힘 있는 하느님을 붙들지 않고 하느님께 의탁하거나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제 힘으로만 인생을 살고 제 힘만 믿는 사람은 결코 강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사람입니다. 인간의 힘이란 게 도시당치 뭐라고 인간의 힘을 믿고 까분다는 말입니까? 가장 믿을 수 없는 힘이 인간의 힘이에요. 저는 기도하는 사람을 무서워하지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든 내 힘으로 움직여 나갈 수가 있지만은 기도하는 그 사람은 결코 제 힘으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의 뒤에는 보이지 않는 어떤 비상한 초월적인 힘이 그를 강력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사람을 제일 무서워합니다. 아마 기도하는 사람은 제 말씀을 이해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그 사실을 체험해 봤을 거기 때문이죠. 저는 여태껏 하느님을 믿었다가 패가망신당했다는 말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느님께 기도했다가 봉변을 당했고 하느님께 의지했다가 망했다는 말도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적어도 제가 아는 하느님은 그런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을 믿었다가 실패했다거나 하느님께 기도했다가 답을 얻지 못하는 경우는 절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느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절대 그런 말을 하지 못할 거예요. 내가 하느님을 사랑하는데 하느님께서 그런 나를 어떻게 사랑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까? 내가 하느님을 그만큼 믿어드리는데 하느님이 그런 나를 어떻게 믿어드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한테는 당신의 호주머니를 다 열어서라도 당신이 주고자 하시는 그런 은총을 죄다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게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 받게 되는 은총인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왜 계속 기도하시는지 아십니까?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 겁니다. 기도를 했는데도 아무 응답이 없다면 누가 기도를 하겠습니까? 기도를 하니까 응답을 주시더라. 그런 체험들이 한 번, 두 번 쌓이다 보니까 결국 그것이 신뢰를 만들게 되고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하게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체험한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순간에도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을 맺습니다. 기도가 생략되거나 포기되는 일이 없죠. 밥은 안 먹어도 기도는 하게 됩니다. 잠은 안 자도 기도는 하게 되죠. 기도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 여러분도 그렇게 되도록 하십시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이 인생길을 혼자 걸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인생을 자기 힘만으로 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를 못해요. 하나님 안에서 살아보시면 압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 삶이 얼마나 아름다워지고 얼마나 맑아지고 얼마나 거룩해지는지 이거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본 사람만이 느끼는 행복일 겁니다. 정진석 추기경님이 돌아가시면서 그런 말씀을 했다고 그러죠. 하느님을 믿은 게 당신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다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행복해지려면 하나님을 믿으십시오라는 그런 마지막 유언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차피 가톨릭 신앙에 입교를 하셨다면 정말 이런 행복을 느끼고 가야 하지 않겠어요? 하나님을 믿은 게 인생에서 가장 후회 없는 선택이고 제일 잘한 일이 되려면 우선 하나님의 생명 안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도 안에서 만나면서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좋으심을 체험하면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우리는 체험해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만이 이 진리를 깨닫도록 해줄 겁니다. 지금까지 기도 없이 인생을 살았다면 이제부터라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내가 하나님 안에 머물면은 하나님도 내 안에 머물러 주실 겁니다. 정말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을 알아나갔으면 합니다. 바로 그런 노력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는 그런 생명의 모습으로 우리 삶을 바꿔줄 겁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는 정말 하느님 안에서 아름다운 삶으로 새롭게 태어나질 겁니다. 세례가 여러분을 새롭게 태어나게 했다면 기도가 여러분을 오늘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만들어줄 겁니다. 정말 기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충만히 누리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